네, 친노 세력의 역사를 짚어봤는데요. 시간이 지나면 이 친노 세력도 결국 두 그룹으로 나뉘지 않겠느냐는 분석이 나옵니다. 바로 친문재인계와 친안희정계인데요. 배삼진 기자가 예상해봤습니다.
모든 정치그룹이 그렇듯 친노 세력도 대권에 도전할 만한 인물을 중심으로 재편이 이루어질 전망입니다. 문재인 대표에 대항할 만한 인물로는 노무현의 적자로 불리는 안희정 충남지사가 꼽힙니다. 일단 친노의 적통을 잇는 두 사람과 그 추종 세력은 총선까지 협력적 경쟁 관계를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안희정 지사는 지도부 내분 등으로 위기에 빠진 문재인 대표에 힘을 실어주기도 했습니다.
민주당의 현재 맏이는 당 대표이시니 모든 고통을 아마 다 안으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당도 전당대회에 따라서 당대표와 최고위원을 선출했으면 그 논의 틀대로 해서 논의를 해나가야 합니다.
현 지도부가 총선에서 승리하면 무게추는 문재인 대표로 기울게 됩니다. 야권의 대선 후보 지위가 공고해지면 누구도 도전장을 내기가 어렵습니다. 야당이 총선에 패하거나 그 전에 문 대표가 자리에서 물러난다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안희정 지사가 사실상 유일한 친노의 대안이 됩니다.
언젠가는 더 큰 정치를 할 국가적인 정치 지도자로 커나갈 것으로 저는 확신합니다.
두 사람에게도 약점은 있습니다. 문재인 대표는 정치력이 부족하다는 비판과 보수층으로의 확장성에 한계가 있다는 지적이 따라다니고 있고, 강경 운동권 출신인 안희정 지사는 색깔론 시비에다 불법 대선 자금 혐의로 구속된 경력이 걸림돌로 꼽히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대선까지 2년이 넘게 남은 것을 고려하면 장외에서 영향력을 행사하는 조국 서울대 교수 같은 진보 인사가 친노의 대안으로 부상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Yonhapnews TV 배삼진입니다.